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몰스킨 대적할 만한 몰스킨 대신으로 좀 가성비 사용할 수 있는 노트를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솔루션북이에요. 솔루션북은 정말 가성비 좋은 노트들이 많아요. 크기도 다양하고 한번 들어가셔서 구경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제가 이 노트가 오자마자 빠르게 찍는 이유는 지금 솔루션북 이 행사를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구매할 때 첫 구매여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들 이 브랜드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테니까 첫 구매시면은 이 노트를 5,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배송비 할인 쿠폰도 들어가서 배송비가 3,000원이었나 그랬거든요. 근데 쿠폰 적용하면 2,500원 할인이 돼서 500원, 그리고 노트도 할인가 적용해서 5,000원, 그래서 합치면 5,500원. 5,500원으로 이런 노트를 받을 수 있다는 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리뷰를 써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게 바로 이 쓰면 이루어진다 뒤에 있는 엄청나게 귀여운 스티커들입니다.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무료로 줘요. 대박이죠? 그리고 이렇게 쓰면 이루어진다 스티커까지. 이거 딱 닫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. 노트 하나 구매했다고 이런 걸 챙겨주는 회사는 거의 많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테스트해볼 수 있는 종이 한 장도 줘요. 이렇게 플레인을 저는 구매를 해서 플레인에 형광펜 표시가 되어 있고요. 얼른 리뷰를 마치고 이 노트를 쓰고 싶습니다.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. 짜잔! 오, 되게 유연하면서도 그렇게 얇지만은 않은 소재예요. 제가 몰스킨이 없어가지고 비교를 해드릴 순 없지만 제가 봤을 땐 정말 비슷하고요, 외형이. 근데 여기에 마감 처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해요. 자세히 보시면 단면이 조금 이렇게 걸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하지만 여러분, 이 정도 퀄리티 노트가 5,000원이라면 그 정도는 감안할 만합니다. 제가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좀 자국이 생기는데 종이 질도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뒤에 포켓도 있어요, 여러분. 그리고 가름끈이 이렇게 있습니다. 노트도 두껍지도 얇지도 않아요. 쫙 잘 펴지고요. 저는 이 노트를 메모 노트로 활용할 거예요. 정말 저의 생각 아무거나 다 쓰는 노트로 사용할 거거든요. 그래서 그냥 일반 볼펜으로 사용을 할 거라 만년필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테스트는 해드릴 순 없어요. 그래도 볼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이 노트는 제가 여기다가 끼워서 사용을 할 건데 한번 크기가 맞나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스킨 포켓 사이즈가 아마 이 커버에 들어가기 때문에 딱 맞을 것 같아요. 역시나 딱 맞습니다, 여러분. 와, 만족스럽다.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앞에 노트는 제가 지금 잘 사용하고 있는 노트인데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차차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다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두꺼운 앞표지 느낌이어가지고 여기다가 먼저 첫 시작을 해볼게요. 약간 이렇게 펼치면 완전히 펴지는 느낌보다 이렇게 되는 느낌이 좀 있긴 해요. 근데 이건 앞장이라서 그러는 것 같아요. 네, 종이질은 정말 사용하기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. 네, 얼른 이 영상을 올려서 여러분들이 좋은 가격에 이 제품을 구매할 수 있도록 알려드려야겠어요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안녕!